제가 그랬잖아요. 아모림 프리시즌 치르면 좀 달라질 거라고. 네, 안녕하세요. 미운맨유새끼 애슐룡입니다. 최근에 댓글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영상의 업로드가 좀 느리다. 일주일에 하나 정도의 본편을 제작하다 보니까 제가 미처 커버하지 못한 더 최신 뉴스들이 속속이 뜨는 이적 시장이기 때문에 저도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저의 의견과 어, 자료 취합 등등을 정리해서 콘텐츠를 준비하느라 조금은 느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더 자주자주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저 스스로도 조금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프리시즌을 통해 예측하는 이오 이육 시즌이라고 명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제일 먼저 리즈 유나이티드와 친선전을 치렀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어 리그에서 주관하는 미국에서 열린 이공이오 프리미어리그 서머 시즌에 참가했습니다. 맨유 외에도 웨스트햄, 본머스, 에버튼 총 네 개의 팀이 각각 세 경기씩 치러서 성적을 가려내는 대회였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프리시즌은 좀 대환영입니다. 작은 이벤트지만 리그전 형식을 치러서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되는 부분, 그리고 경쟁을 해야 되는 이피엘의 구단들끼리 미리 대결을 함으로써 서로의 전술적 완성도를 테스트해보는 그런 좋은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프리시즌 결과는 맨유가 총 이 승 일 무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만약에 맨유가 다음 시즌에도 성적이 안 좋으면 오히려 이 프리시즌 우승을 또 조롱하는 팬분들이 계시겠지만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를 거둔 나름 값진 우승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맨 처음 열린 경기가 웨스트햄전이었는데요. 이 대 일로 맨유가 승리했고, 두 번째 경기는 본머스전 사 대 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마지막 에버튼전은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고무적인 거는 이 세 개 팀이 다 맨유보다 높은 순위에 있던 팀들이었습니다. 웨스트햄이 지난 시즌 십사 위, 본머스가 지난 시즌 구 위, 에버튼이 십삼 위를 기록했어서 리그 내에서 맨유보다 경쟁력이 있던 팀들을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는 점에서 합격점을 주고 싶었던 경기들이었고요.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이 세 팀 중에 에버튼을 제외하고는 지난 시즌 맨유 상대로 상대 전적도 앞섭니다. 먼저 웨스트햄은 지난 시즌 맨유에게 이 패를 안겼습니다. 웨스트햄 홈에서 일 대 이로 맨유가 패배했고요. 맨유 홈에서 영 대 이로 패배를 거뒀고요. 또 본머스, 최근 몇 년 동안 맨유에게 굉장히 강한데 지난 시즌도 맨유가 본머스 상대로 일 무 일 패 열세를 거뒀습니다. 홈에서 영 대 삼 패배를 거뒀고요. 본머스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맨유가 이 경기 전까지 본머스 상대로 네 경기에서 이 무 이 패로 열세였는데 총 네 경기에서 십 실점이나 두드려 맞았던 본머스가 맨유를 잡는 깡패로 군림을 했었어요. 저도 본머스전을 보면 항상 맨유를 기가 막히게 잡아왔거든요. 근데 이번 프리시즌에 맨유가 대승을 거뒀다는 점, 물론 본머스의 주전급 선수들이 많이 부상으로 빠지긴 했었습니다만 그래도 그 팀의 기세라는 게 있잖아요. 본머스를 상대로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다는 점은 확실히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이런 기록만 봤을 때도 맨유가 확연하게 지난 시즌보다는 더 기대되는 경기력을 보여줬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경기를 통해서 아모림 감독의 전반적인 포메이션을 더 엿볼 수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삼 사 이 일, 지난 시즌부터 고수하고 있는 쓰리백 기반의 포메이션과 전술을 계속 들고 나왔고요. 다만 마지막 경기였던 에버튼전에서 눈여겨볼 만한 점이 나왔습니다. 보통 호일룬 선수가 원톱으로 나오고 이선을 브루노 페르난데스, 쿠냐 선수 등이 받쳐주는 모양새로 나왔는데 마지막 경기 에버튼전에서 음뵈모 선수가 합류하고 첫 선발 출전을 치른 경기인데 쿠냐와 음뵈모가 최전방 투톱으로 서고 그 아래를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받치는 역삼각형 형태의 공격진을 꾸렸는데 굉장히 환영할 만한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콘텐츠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아모림 감독의 plan B가 필요하다, 쓰리백 내에서도 전술적인 유연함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삼 오 이를 갖고 가면 어떻겠냐 이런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저는 마지막 이 에버튼전이 삼 오 이 포메이션과 가까웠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선 중앙에 위치하지만 수비 시나 공격 전개 시에는 삼 선까지 내려오면서 중앙 미드필더가 세 명이 되면서 상대와의 중원 숫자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전 그래서 이 전술이 아모림 감독이 다음 시즌에 plan B로 차용하게 될 전술을 미리 보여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프리시즌 네 경기를 통해서 예상되는 선발 라인업을 제가 좀 추측을 해볼 텐데요. 먼저 골키퍼는 새로운 선수가 영입되지 않는 한 오나나 선수가 주전 골키퍼를 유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수비진에 요로와 더리흐트 선수가 주전으로 많이 출전을 할 것 같아요. 물론 매거와이어 선수와 마즈라위 선수가 로테이션을 하면서 적지 않은 경기를 소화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꺼낼 선발 카드는 요로 더리흐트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저는 왼쪽 스토퍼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리산마가 큰 부상으로 아직까지 복귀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리산마가 다음 시즌에 주전일 거다라고 예측하기가 좀 섣부른 감이 있고, 제 느낌엔 헤븐이 조금 더 중용될 가능성이 높아요. 루크 선수가 기본적으로 부상 빈도가 잦다는 점도 있지만 헤븐 선수가 쓰리백 스토퍼에 더 최적화된 자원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어쨌든 루크쇼는 측면 풀백 자원이었기 때문에 주력 포지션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루크쇼 선수가 쓰리백 스토퍼로 가는 경기를 보면은 오히려 왼쪽 윙백은 거의 윙처럼 나가버리고 루크쇼 선수가 쓰리백인데도 포백에 풀백처럼 움직임을 많이 갖고 가거든요. 그래서 얼리 크로스를 올리고 왼쪽 풀백처럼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 이런 모습을 보면 전술적인 다양성을 위해서 루크쇼 선수를 쓰리백 스토퍼로 활용은 하는 것 같으나 주전일까? 이거는 조금 의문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은 아마드, 우가르테, 브루노 페르난데스, 도르구 라인을 주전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왼쪽 라인은 도르구가 그래도 지난 시즌보다 많이 나아지고 아모림 감독의 전술에서 요구하는 움직임을 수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직선적인 움직임이 좋아요. 그래서 반대편에는 횡적인 움직임을 갈 수 있는 반대발 윙백인 아마드 선수를 기용을 해서 양쪽 측면에 전술적인 다른 움직임을 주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뒤에 전술적인 얘기를 하면서 한 번 더 구체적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포워드 라인은 이선에는 음뵈모 쿠냐 선수가 주전으로 나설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요.
다만 이제 구 번 공격수 자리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세슈코 선수와 강력하게 연결이 계속되고 있어서 세슈코 선수를 영입하는 경우엔 세슈코 선수가 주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프리시즌을 보면 어쨌든 호일룬 선수가 주전으로 나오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그리고 지르크지가 부상에서 완전하게 복귀하지 않았기 때문에 센터포워드 자리는 어떤 선수가 주전이 될 것이다 예측이 쉽진 않습니다. 주전급을 얘기했지만 전 라인업에서 더블 스쿼드 이상을 구축을 했거든요. 골키퍼 오나나, 바인드르, 톰 히튼 세 명의 골키퍼가 있고요. 센터백에서 뛸 수 있는 자원이 요로, 맥과이어, 더리흐트, 마즈라위, 리산마, 루크쇼, 헤븐, 그리고 프레데릭슨 선수까지 총 여덟 명의 선수가 쓰리백 라인에서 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윙백은 아마드와 달로 선수가 가용한 자원이지만 마즈라위 선수도 이 포지션을 뛸 수 있다는 점에서 선수층이 두텁게 있고요. 왼쪽 윙백을 보면 도르구 선수와 레온 선수가 버티고 있지만 이 자리 역시도 저는 루크쇼 선수도 충분히 뛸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이 되어서 이 역시도 더블 스쿼드 이상의 선수단을 갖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삼선 미드필더 우가르테, 카세미루, 마이누, 콜리어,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이 자리에서 뛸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더블 스쿼드 이상의 선수단을 갖췄고, 이 선을 보면 쿠냐, 음뵈모, 마운트, 브루노 페르난데스 더블 스쿼드를 갖췄다고 보여지고요. 최전방 공격수는 호일룬, 지르크지, 치도오비 선수까지 충분한 공격진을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아직 맨유를 떠나지 못한 방출 자원들이 있죠. 가르나초, 안토니, 말라시아, 산초 선수가 있는데 아모림 감독도 이에 대해서 한번 인터뷰에서 언급을 했어요. 만약 이 선수들이 구단을 떠나지 못하면 언제든지 환영이다. 자기는 이 선수들을 얼마든지 스쿼드 내에서 운용할 자신이 있다. 이런 인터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아모림 감독이 선수단 장악을 확실히 하지 않았나? 자신감이 표출된 인터뷰라고도 보여지고, 사실 이 선수들이 엄청나게 실력이 떨어진 선수들이라고 보긴 좀 힘들잖아요. 이 선수들이 돌아오면 스쿼드 내에서 어느 정도 운용을 하면서 다음 시즌 충분한 스쿼드를 바탕으로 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 시즌과 달라진 맨유의 경기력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pass and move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무슨 말이냐면 제가 텐하흐 감독 시절부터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맨유란 팀이 지금 너무 게으르다, 뛰지 않는 축구를 했었거든요. 어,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빌드업이 잘 되려면 활동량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빌드업이라는 게 가만히 서서 볼을 돌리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압박적인 움직임을 피해서 계속 우리 선수들도 위치를 바꿔가면서 스위칭을 해가면서 패스를 돌리는 게 진정한 빌드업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활동량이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근데 프리시즌을 보니 선수들이 패스를 주고 다음 움직임을 갖고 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특히 쿠냐나 음뵈모 선수같이 전진 드리블을 통해서 혹은 창의적인 패스를 통해서 전진적인 볼 운반이 가능한 선수들이 합류를 했기 때문에, 게다가 창의적인 브루노 페르난데스까지 더해지면 확실히 이 pass and move를 통해서 갖고 가는 맨유의 경기력이 확연하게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전방 압박의 시스템화입니다. 제가 지난 컨텐츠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지금 현재 맨유의 최전방 쓰리톱 이 세 명이 엄청 역동적으로 빠르게 균일하게 상대방을 압박을 합니다. 특히 측면 윙백까지 하프라인 윗선까지 올라가서 압박을 해줘서 측면으로 상대방이 공을 돌리지 못하게 철저히 마크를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롱볼을 길게 하거나 패스미스를 하는 이런 경기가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특히 롱볼로 맨유 진영에 올리더라도 맨유의 쓰리백들도 상당히 전진한 상태이기 때문에 헤딩으로 clearing 해내기가 굉장히 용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는 맨유의 전방 압박이 확실히 세련돼졌다. 세 번째로는 아모림 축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측면 공간 활용의 극대화입니다. 측면 윙백과 이선 자원들이 측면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측면에서 숫자 싸움을 걸기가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이 측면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잘 보면은 골키퍼의 킥이나 수비진에서 나가는 빌드업 킥을 보면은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으로 몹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패스를 몰아요. 예를 들어 그러면 상대방의 전반적인 선수들도 오른쪽으로 쭉 무게중심이 이동을 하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 그 다음 움직임이 맨유가 하고자 하는 측면 플레이인 것 같은데, 제가 앞서 도르구 선수와 아마드 선수가 비대칭적으로 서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전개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아마드 선수가 중앙으로 인버티드하게 들어와 줍니다. 그래서 숫자 싸움도 조금 더 용이하게 해주고 측면으로 빠져돌아가는 움직임을 갖고 가기도 하지만, 또 아마드 선수가 전개를 하다가 반대편 전환 패스를 아마드 선수가 직접 하거나 다른 미드필더 선수가 왼쪽 측면 공간으로 측면 공간의 롱패스를 통해서 방향 전환을 급격하게 갖고 갑니다. 그러면 상대방 선수단들이 오른쪽으로 쏠려 있을 때 도르구 선수가 반대쪽 측면에 아이솔레이션 하는 포지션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도르구 선수에게 공이 가면 분명히 지공으로 시작했는데 역습 같은 상황이 벌어져요. 도르구 선수가 상대방 수비수와 일 대일을 할 수 있는 공간적인 여유가 생겨버리고, 도르구 선수가 직선적으로 치고 쭉 올라가거나 혹은 이선의 브루노 페르난데스나 뭐 쿠냐 선수들이 중앙지향적인 움직임을 갖고 가주면서 상대방 수비수를 분산시킵니다. 그래서 도르구가 마무리를 짓거나 혹은 도르구가 뭐 cutback이나 크로스를 통해서 좋은 유효한 장면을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 프리시즌에서 많이 보였거든요. 지난 시즌에는 측면 활용 공간이 이렇게까지 시스템이 갖춰진 듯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근데 확실히 지금은 쓰리백 빌드업 혹은 골키퍼 빌드업부터 측면 공간을 활용하기 위한 빌드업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저는 인상 깊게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간결한 패스워크입니다. Pass and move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굉장히 간결한 패스거든요. 저는 특히 후방 삼 선 정도나 센터백 라인에서의 빌드업은 최대한 간결하게 나가야 된다고 봐요. 부족한 중원에서 오래 볼을 갖고 소유를 한다기보다는 간결한 원터치나 투터치 패스 등을 통해서 빠르게 측면 공간으로 공을 전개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근데 확실히 맨유의 삼 선에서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이런 움직임을 이제 패턴화시킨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확실히 중앙으로 전진 패스가 딱 들어갔을 때 그거를 오래 끌고 탈압박을 한다기보다 빠르게 측면으로 전개를 해준다거나 혹은 하프 스페이스 공간으로 롱패스를 통해서 역습 장면을 연출한다거나 혹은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 바로 다시 센터백에게 돌려주는 패스를 통해서 간결한 패스워크를 통한 공소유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다음 시즌 아모림의 축구가 기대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아모림 프리시즌 치르면 좀 달라질 거라고. 다음 시즌 또 유럽 대항전에 나가지 않고 리그 위주로 출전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전술적인 완성도가 시즌을 치르면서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프리시즌을 통한 맨유의 다음 시즌 경기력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미처 짚어내지 못한 전술적인 움직임이나 디테일 같은 부분들을 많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저도 그 의견들을 보면서 좀 더 공부해서 다음번에 더 탄탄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